안녕하세요. 살림이입니다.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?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는데요. 이불 정리할 때 꼭 필요한 것. 침대 이불 먼지 이걸로 일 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이불에 머리카락이나 먼지 제거를 해주니까 아침에 기침이나 재채기도 확 줄어들더라고요. 이건 다이소 롤 클리너입니다. 롤 클리너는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. 다이소 롤 클리너는 아주 길게 길이 조절이 되어서 허리 구부리지 않고 침대 머리에서 침대 발끝까지 그 자리에 서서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이거 보이면 꼭 사두세요. 먼지 흡착력도 좋고 롤만 갈아서 리필형으로 계속 쓸 수 있는데요. 가운데 이 부분을 왼쪽으로 돌리면 길이 조절이 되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고정이 되어요. 써보시면 너무 편하다는 거 아실 거예요. 왼쪽으로 풀고 오른쪽으로 잠그고 왼쪽으로 풀어서 길이 늘리고 오른쪽으로 잠궈서 고정하면 돼요. 쉽죠? 사용한 면은 충분히 쓰고 점선대로 뜯어서 바로 버리면 되고 새 종이에는 먼지가 묻지 않게 이렇게 캡을 씌워서 그대로 보관하면 됩니다. 길다 뿐이지 혹은 아담해서 방문 뒤편에 세워서 쏙 보관해두면 필요할 때마다 쓰기 너무 좋아요. 현재 제 채널에서 바퀜 마하 진공밀폐용기 공동구매가 진행 중인데요. 첫날 주문량이 많아서 배송이 좀 느려진 점 양해해 주시고요. 이미 배송 받으신 분들은 얼마나 신선하게 오래가나 느껴보고 계실 텐데요. 좋은 제품을 공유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음, 이거 먹어봐. 그대로지. 맛있다.
진공기기로 완벽 밀폐를 시켜주기 때문에 정말 신선하게 오래 가는데요. 이제 더 이상 오래 보관하기 위해 냉동실에 얼린 빵 뜯어서 해동시키지 않아도 되고요. 마하 진공용기에 보관해서 마지막 하나까지 갓 나온 빵처럼 드실 수 있어요.
냄새 좋아.
시리얼도 진공기로 보관하면 많은 양도 바삭함 그대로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진공기는 한번 충전하면 무선으로 진공 횟수 백 회 정도를 사용할 만큼 오래 가고요. 이거 하나만 있으면 경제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어댑터는 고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고장낼 수 있으니 전용 어댑터를 사용하시길 권장해드립니다.
제 영상 제목 옆쪽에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신 다음 바퀜 공구 링크를 클릭하시면 살림이 공구 세트를 볼 수 있어요. 선택란 살림이 세트 일 번에는 마하 진공기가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. 원하시는 종류를 선택하신 후 추가 구성에서 진공기기용 어댑터를 꼭 선택하세요. 혹시 고속 충전기를 쓰시게 되면 고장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전용 어댑터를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살림을 편하고 똑똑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좋은 제품으로 금방 찾아갈게요. 감사합니다.